안녕하세요. 선진공인 대표공인중개사 김설아소장입니다. 이제 2022년도 한 달여 남짓 남았는데요. 연초에 계획했던 내 땅 갖기의 소망 아직 이루지 못한 구독자님들 많으시죠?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정말 소액으로 작은 땅이지만 내 땅을 가질 수 있는 기회 드릴 텐데요. 광고 정책에 따라 매매가 완료된 물건은 삭제 처리되었음을 알려드리고요. 김설아 소장의 새로운 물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셔야 좀 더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우리 물건, 마을 사이드에 위치한 아주 작고 아담한 토지로 도로를 잘 끼고 있는 농지입니다. 90여 평의 소형 평수의 농지이지만 농막 설치도 가능하시고 농가주택 건축도 가능한 토지로 농로가 잘 접한 남동향의 모양 좋은 토지입니다. 화창리는 이름처럼 사방이 화창하고 작고 깨끗한 마을이어서 한적하고 조용한 마을로 주말농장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아주 적당한 위치이고요. 평수가 작아서 농사를 짓기에도 마음의 부담이 없는 면적의 토지입니다. 18평의 농가주택 건축이 가능하고 농업용 창고시설 건축이 가능한 토지인데요. 사실 농지의 면적이 너무 크면 농작의 부담이 크다고 하소연을 많이들 하십니다. 작은 면적의 토지는 사고 팔기도 쉽고 농사 부담도 작아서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장점이 많은데요. 작은 평수의 농지는 정말 만나기 어려운 점 기억하신다면 좋은 기회에 올해가 가기 전에 내 땅 갖기의 소망 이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미원면 화창리는 청주 금천동과 내수 증평에서 25분 거리로 주변이 깨끗하고 조용한 한적한 마을입니다. 이분대일 골프장과 미동산 수목원 등 힐링 공간들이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요. 물건지 바로 앞에 마을 회관으로 주차도 편리하고 버스 정류장이 있어 접근성도 좋은 곳이고요. 마을 주민분들께 농사 도움을 받기에도 수월해 보입니다. 청주시 상당구 미원면 화창리 토지 매매가는 2200만 원입니다. 지목은 답, 면적은 311제곱미터로 94평이고요. 농림지역 농업진흥구역으로 건폐율은 20%입니다.
오늘 쉽게 사고 팔 수 있는 소형 평수의 소액 토지 보셨는데요. 보기 드문 물건이니만큼 용기 있게 결정하셔서 내 땅 마련의 기쁨 이뤄보시길 바라봅니다. 문의사항은 전화 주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투자하세요. 지금까지 선진공인 대표공인중개사 김설아 소장이었습니다.